제 생각 살짝 들어보실래요?
네.
코로나 지금 백신이 개발되고 있잖아요.
네.
그 격리를 안 거쳐도 되는 괌이라든지 하와이라든지 이런 쪽에 그 백신이 좀 더 보급되면 폭발적인 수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.
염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다만 이제 저는 그거예요. 뭐냐면 아까 황제성 씨가 얘기 미래를 예측했잖아요.
음. 음.
네.
누구나 지금 다 예측해요.
지금 전 국민이 다 예측하고 있다 이거죠?
그거 예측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.
아.
초등학생도 예측합니다.
예.
그러니까.
네.
꼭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겠어요? 이제, 이제 걷기 시작하는 애한테.
근데 근데 그러니까 주가는 되게 빠르죠.
그러니까. 아.
이미 그거를 올해
어, 반영이 다.
아.
말까지 나는 이미, 그러니까 내 머릿속은 벌써 괌에 가 있어요.
어.
주가도 이미 가 있어요. 괌까지.
아, 이미 가 있는 거예요.
아.
아, 이제 알겠네.
내가 생각, 내가 생각한 순간 이미 거기는 다 사람들 가 있는 거야.
그러니까 내 주변 사람들이 다 얘기하면은 그건 이미 지나간 건가 봐요.
그러니까 모두가
그러면 진짜 신기하다. 지금 그러면은 우리가 괌이 터졌을 때 그 가격을 보고 있는 거예요, 이미?
네.
그 전을 넘어서, 그러니까 여행주들 보시면 주가 정말 많이
어, 너무 빠르다.
네.
올랐어요. 근데 뭐 항공주도 마찬가지고 아까 이제 예.
맞아요.
저 질문 있어요. 저 항공 주식 한 주 샀거든요?
아, 항공은 괜찮아요. <laughs>
어, 근데 막 오르고 있어요, 지금.
아니, 며칠 사이에 제일 많이 오른 주, 주식이
네.
예.
비항공 주식이잖아요.
네, 맞아요.
예.
근데 항공은 미리 유증도 다 끝내놨고
예.
네.
대한항공까지 인수를 하기 때문에 대형 회사 중에 두 개인데 하나로 이제 합쳐지잖아요.
네.
예.
경쟁자도 없어요.
어, 잘 샀네.
항공 망할 수도 없는 기업이고 국적항공.
한 주라면서
근데 나머지
한 주지만.
더 사지.
그 저가항공사가 우리 한국에 지난 몇 년간 되게 많이 생겼잖아요.
네.
예, 예,
네.
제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요새 막 저가항공주들을 많이들 살려고
어? 네.
예.
하세요. 근데 주가도 지금 계속 올라가는데 저 중에 또 연말에 큰일 날 수도 있어요.
예.
몇몇 기업들은. 왜냐?
어, 왜요? 왜요?
코로나 전에도 안 좋았어요. 경쟁이 너무 치열하니까 막 가격 할인 들어가고. 근데 여행을 가면 다행이죠.
네.
하반기에 빨리 뭐 칠월, 팔월이라도 이 주 격리가 완전히 뭐 전 세계 다 해제되면
어.
어.
뭐 저가항공사도 이제 비행기 뜨니까 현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. 근데 연말까지 이 상태로 가면은 또 이 회사들이 버틸 체력이 언제까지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버티면 이기겠죠. 당연히 우린 또 여행 가니까.
시간이 많지 않다.
여행사도 마찬가지고.
그 항공기업들이나 이런 기업들이 데미지를 받아요. 여행사들도 데미지 입었어요. 재무제표 보면요. 그때 그 한 일 년 동안에 그 타격들이 다 거기 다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제 기준에는 탈락이에요. 그리고
오.
어?
항공사, 여행사는 탈락.
왜?
사셨다고 하지 않았어요?
아니, 아니 근데 샀는데?
저 어제, 어제 샀는데?
지금 너무 충격적인 사실은 그 당시에 그 가격이 우리가 여행을 하고 있을 때 가격을 본다는 게 와, 너무 빠르네요, 주식은.
네. 네.
아니, 제성 씨 얼굴 좀 밝게 펴세요. <laughs>
제가 너무 들떴나 봐요. <laughs> 지난주에 너무 들떴나 봐요. 주식으로 여행을 갔네요. 보니까 비행기도 했고 거기에 패키지 상품 파는 여행사도 들어갔었고.
잔뜩 사셨군요. 네. 잔뜩 들어가셨군요.
아니, 왜냐면 이거 안 되겠네요. 그러니까 저 혼자 놔두지 마세요. 저를 혼자 놔두면은 이런 일들이 발생해서 제가 막 장난으로라도 여쭤보고 했지만
네. 그러니까요. 네.
예.
이 진짜 우리가 숨은 수혜주들은 아직까지는 우리 주린이분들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떠먹여 줘야 됩니다.
어.
네네.